볼을 치시고 나서 피니시가 항상 흔들리는 분들이 계시죠? 편안한 피니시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골프클럽H 윤영호 프로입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스윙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피니시를 한번 유심히 봐주세요. 제 몸통도 많이 흔들렸고 피니시 할 때 헤드도 많이 이렇게 흔들렸는데, 이러한 스윙은 제가 너무 와일드하게 스윙을 해서인데요. 여기서 좀 더 안정적인 피니시를 잡고 싶으시면 어드레스 하시고 백스윙 과정을 생략하시고요. 그대로 피니시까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공과 헤드가 좀 더 오래 붙어 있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건데요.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연습하시기 전에 한 10분, 15분 정도만 연습하시면 굉장히 안정적인 피니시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풀스윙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피니시가 안정적이어야 볼 역시 안정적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